걱정마 친구들, 이거 내가 잡을게.
파괴했습니다.
평타 톡?
트리플 킬.
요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Quadra kill! Nice. 자, 이번 판은 상대 미드 카서스인데, 원래 카서스 상대로는 감전 들어야 되는데 조합도 애매하고 해서 정복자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미드 트런들인 줄 알았어. 이게 상대가 픽을 계속 꼬고 꼬고 와가지고 헷갈렸는데, 뭐 어쨌든 미드 카서스고 1kill을 먹었고 방어룬을 들었어요. 오케이, 이 정도 핸디캡 주고 라인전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핸디캡 정도는 줄 수 있지. 정복자로 카서스가 어떨진 모르겠어요. 근데 막 체력템이나 이런 지속 싸움에 은근히 강한 카서스 상대로 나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일단은 이거 템 차이도 나고 하니까 마파밍 하다가 뭐 2렙 때 한번 들어가봐도 되고, 탈진이어도 맞딜 해볼만 하거든요, 생각보다. 막 밀릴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은 안 드네, 그게. 근데 얘가 나랑 싸워줄 것 같다는 생각도 안 들어요. 그냥 이렇게 라인만 계속 밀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나랑 딜교 자체도 그냥 안 해줘야 하고 계속 CS만 먹을 것 같아, 이렇게. 아, 그럼 나도 라인 너무 밀려주기만 하면 안 되는데. 아, 아파. 아파. 리신 있구나. 아, 리신 이걸 플래시까지 쓰네? 뭐야, 근데 잠깐만, 리신 실수했는데? 빼봐 한번 일로? 오케이. 이 정도로 만족합시다. 리신이 실수해가지고 그래도 처형으로 끝났네. 스펠도 안 빠지고. 라인 바로 복귀해가지고 최대한 받아먹어 볼게요. 지금 뭐 막 렙차가 심하게 나진 않을 것 같아. 카서스도 그만큼 라인 버린 거니까 나랑 저기서 왔다 갔다 하는 동안 리신 턴을 한번 흘렸다는 거에 만족을 합시다. 리신 저기서 턴 낭비하는 동안에 사일러스는 bottom gank 성공하기도 했고 우리가 이득이지. 그래도 내가 죽었으면 이득이 아닌데 살았잖아 결국에. 됐다. 이거 카서스 지금 탈진 없거든요. 이따가 옆에서 갑자기 확 들어와가지고 킬각 한번 봐봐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봐줘야 되겠는데? 와, 카서스 집 간 게 아니었어? 그렇지. 일단 이거 확실하게 마무리해주고. 이거 트런들 쪽 봐줄게요. 나 점화 있어가지고 이거 원콤 낼 수 있거든?
이런 식으로. 나이스. 잠깐만, 이러면 게임 좀 많이 좋아졌는데. topline도 괜찮고. 이러면은 그냥 이거 바로 bottom으로 뛰어봐야 되겠는데. 이거 mid 들리지 마. 그냥 라인 저러면은 저거 카서스가 어차피 밀어줄 거거든요. 그냥 bottom으로 뛰어. 걸어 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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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어거지로 걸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잡으면 되는데. 그렇지! 승전보! 벽 넘어서 흘려주고 다시 들어가서 이거 잡아주고. 딱콩. 아, 아깝다. 하나만 피했으면. 와, 그래도 이거 승전보로 되게 오래 버텼는데? 이포 살면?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러면 일단 리신이 좀 많이 망했다. 리신이 내 쪽에서 계속 뭐 해가지고 망했어. 나랑 얼굴 맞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 너가 그러면 안 되지. 리신 열심히 말려놨더니 너는 카서스 키워놓으면 어떡해.
제압되어
저걸 못 잡는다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와, 저걸 안 죽어?
아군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진짜로. 이러면은 좀 답이 없어졌어요, 이제는. 쟤는 CS kill 다 먹고 컸고 나는 CS 못 먹고 죽으면서 커가지고 성장 차이가 벌어져 버렸어요. 이제부터는 조금이라도 풀어보려면 내가 최대한 먼저 돌아다니면서 풀어야 된다는 건데 1kill이라도 더 주워 먹으면서 이런 거 뛰어보자. 5레벨이긴 해도 이거 뛰면은 할만해. 그렇지. 음파 맞아줬고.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먼저 붙어주면은 이득 볼만해, 그래도. 나는 그래도 카서스보다 기동성이 좋다는 게 장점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먼저 돌아다니면은 렙차 조금 나더라도 다른 라인 풀면서 클 수 있어요, 충분히. 할만해. 이번 판은 그냥 바로 탐식의 망치 올리고 불클트리 타면 될 것 같아요. 카서스 궁 빠졌고 이거 bottom 살짝 봐줄까? 뛰는 중, 뛰는 중.
적을
카서스 쪽 봐, 카서스 쪽 봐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카서스가 또, 아니 이렇게 늦게 붙었는데 또 double kill? Double kill 아니구나. 이렇게 돌아가서 맞춰주고. 까비. 리신 노플. 리신 마이어 그냥.
일로 빼주고. 어차피 지금 궁 실쿨이라 애매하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거든. 이거 라인만 대충 밀고 저거 붙어주자, 블루 쪽. 사일러스가 지금 미드 온다고 하거든요. 얘 탈진 없어. 한번 보던가. 일단은 이거 리신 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볼만 하죠. 다시 한번 미드 라인 밀어놓고 이번에 궁쿨에 돌아왔다. 근데 내가 아직 템이 없어서 막 세진 않거든요. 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올 거란 말이지. 그냥 집 가서 불크를 하이템을 사오자. 지금은 그럴 타이밍인 것 같아요. 지금은 탐식의 망치 하나 사올 타이밍이야. 딴 거의 타이밍이 아니라. 이게 맞아. 이거 사가지고 상대 레드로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리신이 이제 레드 먹으려고 할 거니까. 우리 팀은 어차피 용 무난하게 챙기고 있거든요. 우리 팀 용 챙기게 냅두고 나는 상대 리신 잡으러 가면 돼. 늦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일단 뛰어볼게요. 늦으면 아쉬운 거고 아쉬운 대로 그냥 뭐 가면 되는 거고 있으면 잡으면 되는 거고. 칼레브리. 그렇지, 이거 잡고 빠지면 돼요. 나이스. 리신 이러면 또 망했어. 리신 레드도 아직 못 먹었죠. 대놓고 들어가 그냥. 상대팀 딜로 저 못 녹여요 한 번에.
적을 처치.
그렇지, top nice. Top 아까 도와주기 잘했다. 한번 푼 거 덕분에 그래도 트런들을 확실하게 이겨주네 이제는. 이것도 라인만 받아먹고 어차피 궁쿨일 때는 또 리신 못 잡거든요. 당연한 거야. 궁쿨일 땐 리신 못 잡는 거 당연한 거고. 이거 비벼봐 한번? 딱공 피해주고. 그렇지! 그냥 무빙 하나만으로도 카서스 플래시 빼냈죠.
제압되었습니다.
살면은? 나 안 죽어. 나이스!
적을 학살.
뭐야, 근데 얘는 왜 타리 궁을 받아가지고 왔어? 가자. 이거 크게 돈다. 트런들 오긴 할 텐데 다리우스도 오니까. 그렇지! 초반에 말려놨으면 어떡할 거야. 나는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다 풀고 다니는데. 카서스가 아직도 레벨이 앞서긴 하네. 근데 이렇게 컸는데도. 내가 죽으면 안 되겠다. 근데 지금 죽어가지고 제압 올라가면 좀 곤란해질 것 같은데. 두꺼비 늑대 먹는 동안에 저는 이거 미드라인 받고 카서스 지금 위치 확인하면서 카서스 한번 잡아봅시다. 따라가서. 상대 레드 나오는데 레드도 먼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레드 나왔거든요? 그냥 라인 또 버려. 라인 버리고 레드로 들어가. 칼레브리 있고 레드 제가 털어줄게요.
리신 오기 전에. 아니! 가! 나 이거 나 열받아서 안 되겠어. 들어가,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 녀석들이 진짜 선 넘는 거 봐라?
적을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뭐 해보자고? 해보자고? 나 원코 만나는데 해보자고? 음파 피해주고. 피해주고.
전장의 지배자.
절대 안 되지. 나 음파 안 맞는다. 나 지금 레드 뺏겨가지고 각성 상태야, 각성 상태. 손해를 봤으면은 그걸 피지컬로 찍어 누르면 돼요. 내가 손해를 본 만큼 상대가 손해를 더 보게 하면 돼. 그런 마인드로 게임해야 게임을 이길 수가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지금 리신 봐봐. 리신 그냥 뭐 무난한 느낌이었는데?
살아.
탈론이 첫 갱 흘리고 그 이후로 계속 리신 괴롭혔더니 그냥 망해버렸죠. 아무것도 못하게끔. 상대 조합에 카서스라는 조금 후반 픽이 있지만 카서스와 이즈리얼이라는 저 친구들로는 좀 힘들 거예요. 이거 bottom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말려버리자 얘네. 여기서 더블 킬 다 따내면 되는데 위포가 괜찮을까 모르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더블 킬.
잘 가고. 얘네는 나 만날 때마다 어떻게 둘 다 죽냐 계속. 불쌍하라. 불쌍해라. 아침이라 그런가 코가 왜 이렇게 막히지? <coughs> 얘는 무슨 핑와도 못 먹게. 이거 용 나오는데 그냥 우리 팀 용 챙기면 될 것 같거든요. 나는 이거 미드 또 라인 쭉 밀어놓고. 결국에 내가 CS를 버리면서 그냥 먹을 수 있는 것만 먹고 돌아다녔는데도 레벨 차이가 다시 역으로 벌어져 버렸죠. 이게 킬 경험치를 무시를 못해. 적은 양이 아니거든. 킬 경험치도 들어오다 보면은. 이거 카서스 오기 전에 거의 타워 밀 수 있겠는데? 이거 밀만 하거든요? 카서스가 오는 게 느리니까. 근데 리신이 오네? 자, 리신도 징하다. 끝까지 나랑 이번 판에 나랑 끝을 보고 싶은 건가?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네요. 지금 mana가 없어가지고 꿀열매가 필요할 것 같은데 꿀열매 찾아볼까? 이거 안 좋은데. 일단 그 전에 카서스 먼저 잡고 한탄 빠져. 나 이거 mana 없다. 근데 친구들 들어가자. 파리까지만. 그렇지.
걱정 마, 친구들. 이거 내가 잡을게.
파괴했습니다.
평타 톡?
Triple kill.
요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Quadra kill! Nice. 야, 이게 탈론이야. 아, 편하게 타. 이번 판 나도 16분에 16kill 먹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지. 초반에 망해가지고. 봐봐, 뭐 이즈리얼이 잡을 거야? 뭐 카서스가 잡을 거야? 누가 잡을 거야? 못 잡아요. 놀랍게도 여기는 그냥 제 본계정 구간인 다이아 1Q가 맞습니다. 현재 본계정이 다이아 1이라 말하는 것도 쪽팔리기는 한데 본계정 구간인 다이아 1Q가 맞아요. 뭐 막 지금 본계정과 부계정들의 그 차이가 정말 아예 없기 때문에 뭐 부계정에서 양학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기가 어렵죠. 이거 bottom 이거 뛰면은 또 다 잡은 거잖아. 가자. 뭐야 얘는. 안 죽어. 죽을지도? 피흡 좀 땡겨주고 승전보 돌려주고. 그렇지. 다리우스 triple kill. 와, 그래도 버틸 만큼 버텼다. 쟤는 또 뭐야? 아니, 저건 아닌 것 같아. 아니. 지금 나 1,000원 걸려있지? 안 죽는 게 최고다. 괜히 까불다가 죽는 거보다는 그냥 일단 안 죽는 게 최고예요, 아무리 봐도. 와, 근데 사일러스 무슨 딜이야? 야. 이거 봐줘야 되겠는데? 좀만 천천히 진입. 타릭 확실하게 먼저 잡아주고. 와, 뭐야, 우리 팀. 아니, 팀 왜 이래?
도저히 막을 수
아니, 뭔데, 우리 팀. 그러면 저는 여기서 트런들이랑 놀러가면 되겠네요. 아, 이번 판 그래도 진짜 시원하게 carry 한 판 했다. 초반에 말렸던 거 치고. GG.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